저희는 그랩을 타고 숙소에 도착했고요. 이렇게 높은 건물, 수영장도 있는 건물이고 십칠 층입니다. 그래서 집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다란따. 일단 들어오면은 이렇게 거실에 소파 대신 침대가 있어요. 여기는 테이블, 그리고 의자가 네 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여기 싱크대랑 인덕션, 그리고 여기 사용할 그릇들도 조금 있고, 그리고 티비, 티비도 있고, 여기 액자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야외 테라스도 있네요. 테라스. 그래서 어, 저 반대편 호텔에 수영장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안방 침대. 그리고 여기에 짐 정리하면 되겠다. 여기 옷장에, 옷장인데 뭐 좀 허름하긴 한데 나쁘지 않네요. 허름한데 나쁘지 않고.
좀 허름하긴 하다.
어, 여기는 화장실, 여기 세면대, 샤워 부스. 나쁘지 않네요. 네 명이서 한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정도 지내는데, 아, 그러기엔 좀 좁을 것 같고,
근데 우리는 넓잖아.
우리 둘이서 있기에는 그래도 넓을 것 같-, 같네.
괜찮아.
짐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let's go.
에어컨.
이제 저희는 짐 정리를 끝냈고요. 아무튼 아, 이제 세븐일레븐 가서 장 좀 볼 거고요.
오늘 손님들이 오기 때문에 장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저희 호핑 투어 갑니다. 저희는 픽업 트럭을 탑승했습니다. 한번 영상에 나오시겠습니까?
응. 아니, 모자이크 처리해주면 되잖아.
아하.
아, 그래? 어, 상관없지.
그러면 굳이 안 찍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함께 가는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부부. <laughs> 나오고 싶은 거.
이제 승객 전원이 탑승했고요. 호핑 투어 가보겠습니다. 예술인 구름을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도착했고요. 아, 기분이 좋아.
좀 타... 와, 여기 진짜 예쁜데?
조용한 바닷가에 로아. 오늘 날씨 짱이네.
어.
아따, 야, 배고프네. 저 중에 우리가 타는 배는 과연 무엇일까요? 날씨가 말도 안 돼. 가는 거야.
기분이 어떠신가요? 리현수 씨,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좋아요.
우리의 보트입니다. 여기는 보트 내부입니다. 테이블이 있는데 테, 이, 그 예약자마다 테이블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Thank you. 예. Thank you. 자, 우리 요트 자리는 정해졌고요. 좋습니다, 아주.
예, 예, 예.
<laughs> 잘했는데.
자, 이렇게 네 명이 한 팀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타월을 준비해주고요.
와, 너무 좋다. 진짜 좋아요. 진짜 기대돼요.
한 십삼만 원 정도 되는데 비쌀만 하네.
그러니까.
좋네.
서비스가 좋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가격만큼 하는 것 같아. 총 시간이 아홉 시간의 여정이기 때문에 디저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음료수 같은 거는 무료고, 뭐, 아, 저희가 다 이미 다 낸 요금에 포함이 되어 있고, 맥주랑 술 같은 경우는 사 먹어야 됩니다. 자, 가는 거야.
For all Fanta Sprite, water, cupcake, and if you want to fishing, we have fishing rod for you at the back. Only the first island, okay? Everyone, you can use only the first island.
아, 이제 설명이 다 끝났고 요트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거 그냥, 그냥 찍으면 그림이구만. 우리 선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선장님. 아, 이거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일 인 한 십삼만 원 정도 하긴 한데, 비싸긴 한데, 저 비싸다 생각했는데 타보니까 좋네요.
비싸긴 한데 진짜 좋아요.
와, 이게
파타야에서 제일 커. 아니, 방콕 태국에서 여행 중 제일 좋은 거예요.
여행 중, 여행 중.
제 지인들 놀러 가가지고.
아, 아무튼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논다고 영상 많이 못 찍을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다 알잖아요.
알잖아요.
아하하하. 와, 이거 구름이 완전 코앞에 있네요. 구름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일 층에서 사람들 이렇게 쉬고 있고요. 저기 해적선이 오고 있어요. 해적 너희들은 너무 조그만하구나. 하하. 올 테면 와봐라. 어,
진짜 좋아. 근데 여기가 훨씬 더 출렁거려.
어, 요트view.
아, 이렇게 좋은, 맛있겠다.
이제 첫 번째 포인트에 도달해 갑니다. 예수 씨, 기분이 어떠세요? 말로 표현해 주세요.
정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저희 여기 seafood도 주문했거든요. Seafood 주문하면은 여기 스태프들이 바다에 들어가서 성게랑 소라 건져가지고 바로 해준대요. 최고예요.
Twelve thirty, we'll sail to the next island.
물 색깔이 좋네요, 생각보다. 구명조끼도 다 준비되어 있고, 뭐 스노클링 그 장비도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신명나게 놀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닷속으로 다이빙, 둥실둥실 떠다니지. 우린 진짜 떠났잖니. 너도 할 수 있어, 파이팅. 우, 햇살 위에 눈 감고 세상 일은 잠깐 끄고 물 위에서만 통하는 말. 야, 걱정 말고 그냥 놀자. 발은 대충 젖어도 마음은 멀리 가잖아. 쉴 땐 쉬는 거지 뭐. 여긴 누구 눈치 안 봐도 돼. 친구 따라 튜브 타고 파도 따라 흘러가고, 심각한 얘긴 이따 밤에. 지금은 그냥 좀 웃자고. 발끝으로 밀려오는 파도 소리 딱 좋잖아. 딴 건 몰라도 오늘만큼은 우리가 주인공 맞잖아. 발은 대충 젖어도 마음은 멀리 가잖아. 쉴 땐 쉬는 거지 뭐. 여긴 누구 눈치 안 봐도 돼. 조금 흔들려도 괜찮아. 물속에선 다 가볍잖아. 못해도 돼, 안 해도 돼. 이 순간만 진짜면 되니까. 바닷속으로 다이빙, 다 같이 둥실 떠다니지. 웃고 떠들고 잠시 쳐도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한 vibe.
어? 언니 그만이래요? 아, 너무 아쉬워.
저희는 스노클링을 즐겼고 점심시간이고요. 여기는 소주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소주를 먹겠습니다. 소주는 세로입니다. 세로.
미쳤다리.
아, 어, 어.
아, 죽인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저희 소라랑 성게를 시킨 게 나왔고요.
우와.
아, 또 소주 안주가 나와버렸네요. 현수 표정 보세요. 하하하하. 여기 요트에서의 식사 어땠나요?
두 그릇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야채도 많고 고기도 많고 과일이 진짜 맛있어요. 파인애플이랑 수박. 다음 섬으로 이동 중입니다. 풍경이 미쳤어.
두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달했습니다. 오는 길에 한숨 잤고요. 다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리현수. 현수! <laughs>
원숭이 섬. 여기 원숭이가 많은데요. 저는 무서워서 안 가고 있어요. 저 원숭이들이 할퀴기도 하고 좀 그런다고 해가지고 좀만 가까이 가주면 좋을 텐데 가까이는 안 가주네요. 저 움직이는 거 보여? 저거 먹이 주는 줄 알고 저거 오는 거야, 저거. 우와, 신기해. 우와. 수영해서 먹으러 가고 있어요. 원숭이 수영 잘하는 것 같아요.
너 진짜 사람이다, 야.
원숭이 수영하고 있어.
원숭이가?
어.
아.
눈부신 널 향한 나의 사.
이렇게 무슨 투어지?
요트 투어.
요트 투어가 끝났습니다. 이제 배를 주차하러 가고 있고요. 배를 주차하는 거 뭐라고 하지?
정박.
정박하러 가고 있고요. 아주 잘 놀았고, 아, 질이 다 빠지고요. 다시 에너지 충전하고 저녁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할 말 있습니까?
없습니다. 최고였습니다.
최고였어요.
이거 진짜 하, 할만한 것 같아요. 완전 추천입니다.
할만합니다. 아주 good. 바이바이.
바이.
저희는 무카타 먹으러 왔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 다행히 자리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저희 자리입니다.
아, 시원하네. 야, 나쁘지 않다.
아주 넓고 좋아요. 여기는 뷔페입니다.
그래, 이거였어. 이 집게 달린 새우.
저 새우를 먹어야 돼. 생선?
생선도 있네. 집게가 없네.
아, 저 고기 저기 있다. 저기 집게 저기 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어, 냄새. 오징어 냄새.
잘 먹고 갑니다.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파타야의 무카타는 어땠나요?
아, 좀 그 육수가 좀 뭔가 똠양꿍 냄새가 좀 많이 났어요.
아, 육수에서?
네. 그 약간 시큼한 냄새 나지 않았어?
아, 나 근데 육수 많이 안 먹, 거의 안 먹어가지고.
그래도 그 고기랑 이런 게. 그 너무 좀 덥긴 했고.
조금 나긴 하더라. 파타야 대 방콕 어디가 승자인가요?
아, 저 개인적으로 방콕이 좀 더 맛있어요. 가격이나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고기가 거기 좀 양념고기라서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저희 넷이 먹어서 한 천오백 바트 정도 나왔거든요?
천오백, 육만 원.
그 육만 사천 원. 그러면은 한 사람당 만 육천 원 정도? 술이랑 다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지? 리얼 파타야의 분위기. 여기 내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우와. 와.
파타야 welcome to.
여긴 것 같아요.
이지 카트.
이건 누구의 엉덩이일까요? 여러분, 말 안 듣는 자의 최후를 보여드릴게요. 띠리디리디띠. 여기까지 괜찮죠? 띠리디리디띠. 어? 이게 뭘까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리디.
너무 아파.
살색. 그 다음 그 다음 지금 완전 타버렸거든요? 지금 저기 살짝 여기랑 색깔 차이 봐봐요. 제가 선크림을 그렇게 바르라고 바르라고 했는데 안 바르고 이렇게 됐어요.
너무 아파. 꼭 바르세요, 여러분.
하, 진짜 이 사람 어떡하면 좋아. 지금 빨갛게 익은 것 좀 봐. 이 옆구리랑 색깔 차이 봐봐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프다고 난리예요. 근데 아파도 아프다고 못해요. 왜냐면 제가 발라했는데 안 발랐거든요. 처음에는 약간 그래도 괜찮아. 좀 따끔한데 괜찮아 이랬는데요. 저녁 되니까 나 수분크림 좀 발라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근데 이것 때문에 몸살 난 것 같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선크림도 그 괌에서 파는 거 있거든요. 백, 그 백 퍼센트짜리? 그거 바르라니까.